나는 단순한 결정이 내 삶을 이토록 완전히 부수어 놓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누가 영어를 배우는 것이 사랑, 의무, 욕망에 대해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 줄 알았겠는가? 오늘날 나는 그 작은 광주 어학원 문을 처음으로 열었던 순간이 되돌아갈 수 없는 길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다. 가끔은 그 문을 통과하지 않는 것이 더 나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하지만 과연 나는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피하고 싶었던 걸까? 사실 나는 이미 나 자신 안에서 길을 잃고 있었다. 김재현, 내 남편과 함께하는 답답한 일상 속에 갇혀 있었다. 그는 좋은 사람이었고 우리의 집을 존엄하게 유지해주는 훌륭한 엔지니어였지만 그의 끊임없는 부재는 내가 어떻게 채워야 할지 몰랐던 공허함을 남겼다. 나는 무언가 더 필요했다. 내 안에서 점점 커져가는 갈증을 해소할 무언가를 찾아야 했다. 그렇게 해서 최대니얼을 만났다. 그는 마치 내 약점과 가장 깊은 욕망을 벗겨내는 듯한 부드러운 말투로 사람을 사로잡는 존재감이 있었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단어마다 숨겨진 의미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처음에는 그저 내 상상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곧 우리는 뭔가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위험하고 금지된, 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뭔가를. 나의 하루하루는 언제나 똑같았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재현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그가 집을 나서면 청소와 빨래로 시간을 보냈다. 그는 항상 바빴다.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그에게 가족보다 중요한 것은 없었지만 그의 존재는 점점 희미해져만 갔다. 우리는 대화가 거의 없었다. 그가 집에 돌아오면 대부분 피곤해서 곧바로 잠들었고 나는 혼자 소파에 앉아 TV를 보며 하루를 마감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았다. 눈에 생기가 없고 입술에는 미소가 사라져 있었다. 내가 누구인지조차 더 이상 알 수 없었다. 이 삶이 정말 내가 원하는 전부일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나는 불안감에 사로잡혔다. 그래서 영어 수업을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어릴 때부터 꿈꿔왔지만 결혼 후에는 그 꿈을 잊고 살았다. 이제는 무언가를 바꾸고 싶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취미로 생각했다. 하지만 막상 학원에 등록하고 교실에 들어섰을 때 나는 내 선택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전혀 몰랐다. 그곳에서 만난 최대니얼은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을 사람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변화라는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첫 수업 날 나는 약간 긴장했다. 교실에 들어서자마자 그가 나를 맞이했다. 최대니얼은 키가 크고 눈빛이 깊었으며 목소리는 마치 실크처럼 부드러웠다. 그는 단순히 문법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아니었다. 그는 영어의 뉘앙스를 설명하며 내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다. 영어는 단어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하던 그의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돈다. 수업 중 그가 내 발음 연습을 도와주며 가까이 다가왔을 때 나는 그의 손이 잠시 내 어깨에 닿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 전율이 내 몸을 타고 흘렀다. 나는 당황해서 고개를 돌렸지만 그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미소 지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이상하게도 그의 얼굴이 계속 머릿속에 떠올랐다. 재현은 여전히 피곤한 모습으로 소파에 누워 있었고 우리는 여전히 대화가 없었다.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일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나는 다시 학원으로 향했다. 하지만 이미 나는 모르는 사이에 위험한 경계를 넘고 있었다. 수업이 계속될수록 나는 그와의 시간이 점점 더 기다려졌다. 데니얼은 내게 단순한 선생님이 아닌 친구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수업 후에 종종 책이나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는 서양 문화와 동양 문화를 연결하는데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의 말을 듣다 보면 내가 세상을 조금 더 넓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점점 더 복잡해졌다. 어느 날 그가 내 질문에 답하던 중 잠시 말을 멈추고 나를 바라보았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에서 무언가 숨겨진 감정을 읽을 수 있었다. 나는 얼른 시선을 피했지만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집에 돌아온 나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자책했다. 나는 결혼한 여자야. 이건 잘못된 거야. 하지만 동시에 나는 왜 이렇게 그를 만나는 것이 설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재현과의 삶은 안정적이었지만 데니얼과의 만남은 내 안에 무언가를 깨우고 있었다. 나는 혼란스러웠다. 이 감정은 과연 사랑일까? 아니면 단순한 호기심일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혼란이라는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어느 날 수업이 끝난 후 우리는 비가 내리는 거리에 홀로 남겨졌다. 학원 앞 작은 카페로 피신하자고 그가 제안했을 때 나는 망설였다. 하지만 발걸음은 이미 그를 따라가고 있었다.
우리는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의 목소리는 비소리와 섞여 마치 귓가에 속삭이는 듯했다. 그때였다. 그가 갑자기 내 손 위에 자신의 손을 살짝 올렸다. 나는 숨을 멈췄지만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 순간 나는 모든 것을 잊었다. 재현, 우리의 결혼 생활, 내가 지켜야 할 모든 의무들. 대니얼의 손길은 너무나 따뜻해서 나는 더 이상 저항할 힘이 없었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스스로를 책망했다. 이건 잘못된 일이야. 하지만 동시에 그의 손길이 남긴 열기가 여전히 느껴졌다. 나는 혼란스러웠다. 이제 나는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걸 알았다. 그리고 그 사실이 두렵기도 하고 짜릿하기도 했다. 그날 이후 우리의 만남은 더 이상 단순한 수업이 아니었다. 우리는 서로를 마주할 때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무언가가 생겼다. 어느 날 저녁, 그는 나에게 도시 밖의 작은 전통시장에 가보자고 제안했다. 광주의 야시장은 밤에 더욱 아름다워. 그의 말에 나는 망설였지만 결국 따라 나섰다. 시장은 사람들로 북적였고 우리는 군중 속에서 자연스럽게 손을 잡았다. 처음에는 우연처럼 보였지만 그의 손길은 점점 더 강렬해졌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상에 단둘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는 갑자기 나를 한적한 골목으로 데려갔다. 거기서 그는 나를 벽에 기대 세우고 내 눈을 깊이 바라보았다. 미안합니다. 그가 속삭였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사과와는 거리가 멀었다. 그는 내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며 내 이마에 입을 맞췄다. 나는 저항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품에 안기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그 순간 나는 모든 것을 던져버렸다. 이제 나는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걷고 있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운명이라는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의 손길과 눈빛을 떠올렸다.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이 나를 짓누르기 시작했다. 재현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는 남편이었다. 그는 나에게 잘못한 것이 없었다. 나는 그의 신뢰를 배신했다는 사실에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재현이 저녁 식사 후 나에게 다가와 물었다.
최근에 뭔가 달라진 거 있니? 그의 질문에 나는 순간 얼어붙었다. 그는 내 표정에서 무언가를 느꼈는지 더 이상 묻지 않았지만 그의 눈에는 의심이 스쳐갔다. 나는 그날 밤 화장실로 도망쳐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울었다. 내가 누구인지조차 더 이상 알 수 없었다. 대니얼과의 만남은 이제 비밀로 감춰야 할 짐이 되었다. 우리는 서로를 마주할 때마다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감정은 더욱 강렬해졌다. 나는 이 관계가 어디로 향할지 몰랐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나는 이미 평범한 삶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 그리고 그것이 두려웠다. 나는 이제 두 개의 삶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다. 한쪽은 안정되고 익숙한 재현과의 삶이다. 다른 한쪽은 불안하지만 짜릿한 대니얼과의 금지된 사랑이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나는 무언가를 잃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 무엇도 완전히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을 것 같다. 어느 날 아침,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 재현에게는 의무와 감사가 있다면 대니얼에게는 열정과 혼란이 있다. 나는 이 두 감정 사이에서 나 자신을 잃어버린 것만 같다. 결국 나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 하지만 그 결정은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요구한다. 아직도 나는 그 답을 찾지 못했다. 어쩌면 이 질문은 평생 나를 따라다닐지도 모른다. 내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이 아니다. 아니, 오히려 시작일지도 모른다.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든 나는 이미 변해버린 자신을 마주해야 할 것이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선택이라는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